팔, 팔, 팔. 코드 카푸치노 먹겠습니다. 하, 하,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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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육 킬로미터 사 분 이십칠 초. 팔, 팔, 힘난다. 잡아라. 잡아라. 팔, 팔, 아, 하, 하, 하. 다음 시합은 어디에요?
춘마.
춘마. 춘마에서 목표는?
삼이오.
삼이공. 예. 응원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은빈이. 야, 야.
네, 어, 이름
오늘 빨리 들어왔는가 봐.
오늘 페이스 좀 올렸습니다. 한 사 분 한 오십 초?
사 분 오십 초?
네.
잘 뛰네.
네, fun run 할래 했는데 좀 빨리 들어오겠습니다.
예. 아, 원래는 운동 많이 했는 것 같다.
<laughs> 감사합니다.
몸 좋다. 예. 다음 시합은?
다음에 경주 하프 나가고요.
경주 하프는 목표가 어떻게 되세요?
한 시간 사십팔 분?
한 시간 사십팔 분?
사십, 오십 분 안에만 그냥 들어오면.
아, 우리 경주 마라톤에서 또 뵙겠습니다.
네.
예, 수고 많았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예. 야, 달리 잘하게 생겼다. 예, 김대영님.
네.
오늘 기록이 어떻게 나왔습니까?
이십팔 분 나왔어요.
이십팔 분. 십팔 분 아이가?
네, 이십팔 분.
최고 기록은 어떻게 되시는데요?
삼십 분이었어요.
삼십 분. 그래도 목표 달성했네.
네, 넘었죠.
아이고, 잘했다. 그런데 자기는 몸 봐라.
네, 서브 쓰리 해야죠. <laughs>
여러분, 정말 잘 뛰게 안 생겼나? 이.
네, 서브
생긴 게 이래 생긴 사람이 두 시간 삼십 분 하는 사람이다. 마라톤 언제 시작했습니까?
이십팔 분. 작년 이 대회가 딱 첫 번째.
작년. 아, 작년 일 년 됐네.
딱 일 년 됐어요.
예, 수고 많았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민철님.
네.
야, 오늘 빨리 들어온 것 같은데 몇 분?
아, 한 시간 삼십칠 분 정도.
자기 목표는 얼마였습니까?
일단은 사십 분대에 들어올려 했는데.
어.
아, 작년보다 너무 못돼가지고.
아이, 뭐 사십 분대 들어올라는데 그래도 기록 깼잖아.
네, 근데 원래는 피비가 한 시간 반대인데.
어. 아, 아.
너무 운동을 너무 네.
아, 아, 그래요. 그럼 나한테 한 대 맞자. 떼고. <laughs> 다음에는 대회 어딥니까?
경주풀입니다.
경주풀에서 목표 어떻게 되세요?
일단 삼삼공 목표로.
삼삼공.
예.
에이.
뭘 서브 쓰리예요? 안 돼요.
가면 삼이오 하자.
아, 일단은 목표를 낮춘 다음에.
어. 아니다, 목표를 높여야 된다. 친구.
잘 뜁니다, 잘 뜁니다.
어, 목표를 얼마 해야 되겠노? 삼삼공, 삼이오. 뭘 해야 되겠습니까, 목표를?
세 시간 십오 분이 적당하다.
아, 사십, 그럼 사 시간, 세 시간 십구 분.
일단은 노력만 해보고.
그래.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수고 많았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전해질 파우더 먹겠습니다. 와이프 고맙습니다. 야, 우리 와이프 최고다. 응.
몸 좀 닦아주세요. 아이고, 어, 어, 아, 어, 예, 예. 야, 응원하, 예, 예.
안녕하십니까.
오늘 몇 분에 들어왔습니까?
어, 오늘 첫 하프인데 한 시간 이십삼 분, 이십이 분 나온 것 같습니다.
아, 그래, 자기는 잘 뛰게 생긴데, 목표는 어떻게 되는데요?
아, 네. 원래 한 시간 이십사 분 잡았었는데, 예, 잘 뛰어가지고 지금 마라톤 십 킬로미터 두 번 뛰고 하프 처음인데, 네.
이십, 어, 더 잘 뛰네. 응. 처음. 집은 어딘데요?
지금 이제 포항에서 뛰려고 이제 왔어요.
어. 아, 그래요. 우리 이름 안 보자.
네. 전재, 네, 전, 네.
전재훈님, 내가 장담을 한대. 자기는 내년에 두 시간 사십 분 때도 하겠다.
네. 아, 감사합니다. 올해 시월 달에 풀코스를 메인으로 해서 서브 쓰리 첫 그건데 요즘에 계속 댓글에 자 가자 댓글 달고 있는 사람입니다.
풀코스. 그래. 어. 아, 그래요. 내 자, 가자 이러면 하트 안 눌린다. <laughs> 어, 어, 어.
예, 최근에 몇 개 누르셨던데 안 누르셔가지고.
그래, 자, 가자 이러면, 뭐, 왠지 너무 짧잖아.
예.
자, 가자, 뭐, 이, 한마디만 들어하면 돼. 포항입니다. 이런 식으로.
아니,
그럼 내가 누군지 알잖아. 누군지 모르니까. 그 포항에 잘 뛰는 사람들 많잖아.
저희 탑런 팀이라고 정열이 형님하고 저희 다 같이 왔는데, 예, 하나, 둘, 셋.
그래. 어.
아, 감사합니다.
그래, 그 형님들하고 좀, 좀 바삭 땡겨갖고, 우리 내년에는 진짜 이사고 하자.
예. 네네. 네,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올가을에 서브 쓰리 하고, 서브 쓰리는 쉽다, 지금.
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어, 이사고 합시다.
네. 네, 알겠습니다.
예, 화이팅!
화이팅!
예. 이주연님, 지금 몇 분 들어갔는데?
사십일 분.
사십일 분 목표가 얼마였어요, 오늘?
삼십오 분
삼십오 분. 그 자기 초반에 내 앞에 간 거, 그거 잘못됐대. 요즘 한 달에 훈련거리가 어떻게 됩니까?
백 킬로미터 안 됩니다.
백 킬로미터밖에 안 뛰다고. 아, 훈련거리가 짧았구나. 날씨가 또 더웠다. 근데 지금은 이제 또 시원해졌으니까, 이제 훈련거리 조금 목표를 어떻게?
서브 쓰리 페이스.
서브 쓰리 페이스. 몇 킬로 뛰려 합니까? 한 달에? 약속해야 된다.
아, 백오십 킬로미터.
백오십 킬로미터 더 뛰어야 된다. 백오십 킬로미터 너무 짧다.
백에서 백오십 킬로미터 갔다가 이백 킬로미터 올리겠습니다.
아, 아, 이거 이백 킬로미터 밑으로는 이야기 안 하는데. <laughs> 이백 킬로미터 넘기자, 그냥.
네, 알겠습니다. 노력해보겠습니다.
이백 킬로미터 약속.
네.
예.
노력해보겠습니다.
예. 오늘 수고 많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김성진님, 오늘 하프 뛰는데 기록이 어떻게 나왔습니까?
예. 오늘 삼십일 분
잘 뛰게 생긴데 목표는 얼마였어요?
삼십오 언더 했습니다.
삼십 언더인데 뭐 때문에 일 분 오버했지?
십오 킬로미터 넘어서 좀 퍼졌어요.
어. 뭐 때문에 퍼졌을까? 초반에 좀 빨리 뛴 거 아이가?
빨리 뛴 것 같진 않은데 조금, 조금 더웠던 것 같아요.
어.
저는 열이 많아가지고.
아, 근데 나는 뛸 때 보니까 구름도 있고 후반에 약간 더운데.
예. 아, 예. 다음, 다음 주엔 더 잘해야 돼요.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스물아홉 살입니다.
스물아홉 살. 내 생각은 이래. 자기가 스물아홉 살이고 여기 뛴 사람들 잘 뛴 사람들 많거든. 여기도 잘 뛰어.
예.
그냥 내가 생각할 자기는 억수 잘 뛰게 생긴데 일 분 넘은 게 전체적인 페이스 계산하고 뛰어.
음.
한 시간 이십구 분 하려면 일 킬로미터는 몇 분 뛰고 이 킬로미터 몇 분 뛰고 조금씩 조금씩.
음, 네.
오늘 일 킬로미터 몇 분 페이스 나왔어요.
저 삼 킬로미터부터 사 분 십오 초로 계속 밀었어요.
그러니까 사 분 십오 초면 한 시간 이십사 분 목표로 하는 사람이 사 분 십오 초로 뛰어야지. 자기는 초반에 무조건 오 분 넘겨.
그 다음에 한 사 분 오십 초 뛰고, 그 다음부터 자기 뛰고 싶은 대로 뛰어.
아, 아, 예.
그러니까 자기가 오늘 날씨가 더워서 퍼진 게 아니고, 뭐 때문에?
네. 오버페이스.
초반 오버페이스다.
아, 초반에 조금 한 오 초 오버했는데 그게 뒤에 데미지가 좀.
어, 잘 뛰게 생겼거든. 어, 그래. 자기가 사 분 십오 초로 뛴 게 오늘 몸이 가볍고 이래서 잘 뛴 게 아니야.
음, 아,
오버페이스라서 그래. 같이 좀 운동해, 같이. 근데 여기는 잘 뛰는데 여기는 와 실수해.
아, 오늘 페이스 그러면 실패한 거네요.
그렇지, 페이스 실패했지. 어, 자기가 페이스 좀 가르쳐주면서 뛰어.
네.
그냥 뛰지 말고. <laughs> 몇 살인데?
저는 마흔입니다.
지금 동생이잖아. 말하면, 말 안 들으면, 어, 말 안 들으면 빠따 치면서 그래.
빠다 치겠습니다.
잘하게 생겼거든. 다음에는 훈련부터 좀 페이스 잘해갖고 합시다.
서브쓰리 티비 보고 좀 배우겠습니다.
아이, 아이, 저는 부족한 게 많으니까. 야, 그래, 멋지다. 어? 등산에 잘 뛰는 사람들 많다. 얼굴도 잘생기고.
감사합니다.
김동관님, 몇 분에 들어왔지?
사십일 분.
사십일 분. 앞에는 사모님 있어요.
아, 네.
<laughs> 사모님 남편이 너무 긍정적으로 생겼다. 어? 공부만 하게 생겼는데 운동도 잘하고. 아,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출발 전에 몇 분 일했습니까?
그 사십오 분 목표 했었습니다.
사십오 분인데 오늘 사십일 분이니까 성공했다.
네.
우리 아내분하고 사모님하고 맛있는 거 많이 먹고.
네.
예. <laughs> 예, 안녕하세요. 근데 아내분 오늘, 야, 이름도 예쁘다. 오송이님, 오 킬로미터. 송이님 오늘 몇 분 나왔습니까?
오 킬로미터.
어, 어, 오 킬로미터 몇 분 나왔습니까? 설마 삼십 분 넘고 그런 거 아이가? <laughs> 삼십 몇 분?
네, 오십 분 넘었는데.
<laughs> 와, 오십 분이면 가면 일 킬로미터에 십 분씩이면 걸었네.
네.
알겠습니다. 두 분 너무 보기 좋다. 예, 예. 다음에 자녀분하고 또 봅시다. 예. 예. 손종탁님, 하프 뛰습니까?
어떻게? 네, 하프 됐습니다.
몇 분에 들어왔습니까?
한 시간 삼십사 분 피비 달성했습니다.
삼십사 분.
예.
야, 기분 좋겠네.
마라톤 티비 그, 하, 그 하프 세트 먹고 피비 기록 칠 분 단축했습니다.
<laughs> 칠 분. 야, 대단하다. 그러니까 서브쓰리닷컴에서 하프 세트를 구입해갖고 먹어갖고 오늘 칠 분을 단축했다.
네, 맞습니다.
아, 좋습니다. 다음 시합은 어디에요?
어, 안동 마라톤 풀코스입니다. 다음 주.
안동 풀코스고 장난 아닌데.
네, 그 산악이라고 하시던데
예, 풀코스 기록이 어떻게 되세요?
저 풀코스 한번 뛰었는데 대구 마라톤 피포 세 시간 오십오 분 했습니다.
세 시간 오십오 분.
첫 마라톤이었습니다.
<laughs> 그런데 안동 힘듭니다.
아, 알고 있습니다.
예.
뭐 저번 달에는 부산 그 백 킬로미터 울트라 마라톤 완주했습니다.
아, 그러면 괜찮다.
열두 시간 이십 분.
예, 예.
첫, 첫, 첫 마라톤인데도 또.
아, 그렇습니까? 알겠습니다. 안동 준비 잘 하시고, 예.
네, 알겠습니다.
예, 화이팅 하십시오.
네, 화이팅입니다. 마라톤 티비 화이팅!